예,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윤선생입니다. 자, 지금 시간 네, 십일월 사일 네, 여덟 시 이십육 분이고 장 시작 전 방송 빠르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보셨습니까? 드디어 예, 제가 말씀드렸던 십일만 전자 돌파했습니다. 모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시죠. 자, 와, 경사입니다. 경사 여러분. 자, 보이십니까? 십일만 삼천 원 드디어 고점 뚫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축제입니다. 축제. 지금 일 퍼센트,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지금 계속 상승 중이고, 예, 넥스트 거래에서 드디어 예, 이렇게 고점을 뚫었습니다. 예, 지금 삼성전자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왜 그렇느냐? 일단 지금 좀 빠르게 설명드리자면 현재 삼성전자 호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한 달 만에 디램이죠. 예, 디램 가격이 두 배나 상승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삼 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좋은 실적을 만들도록 했다는 거고, 또한 테슬라 어떤 소식이죠, 여러분? 원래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에이아이 포와 에이아이 식스 칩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자, 에이아이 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노 공정칩 이 차세대 기술로 세상에 없던 칩을 만든다고 발표하면서 이미 구월에 예, 국내 샘플 제작이 들어갔고, 양산시 미국의 테일러 공장이죠. 네, 거기서 이제 만들기로 이미 협의가 끝난 상태인데, 자, 거기에 더해서 머스크가 테슬라 에이 파이브, 요 에이 파이브 칩도 결국 삼성전자와 협력하고 있다 밝혔죠. 자, 이거 결국엔, 어, 처음에 누가 하기로 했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자, 누구냐? 바로 티에스엠씨입니다. 자, 대만의 반도체 거대 공룡이죠, 티에스엠씨. 자, 이 말이 뭐냐? 현재까지 티에스엠씨가 파운드리 시장을 뭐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독점을 하고 있었다. 그죠? 삼성전자가 요 독점 시장을 무너뜨릴 거라고 이거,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엄청난 수주권 더 많죠? 결국에는 이제 이 결국 티에스엠씨도 예, 무너뜨리게 될 거다. 지금 아침이라서 말이 좀 버벅이네요. 네. 자, 그래서 이처럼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건 다 이제 수많은 호재와 예, 재료들이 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방송에서 앞으로 삼성전자 내일 그리고, 어, 이번 주까지 어떻게 추세를 이어져 갈지, 그리고 장 흐름에 따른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그 전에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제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니까 예, 꼭 눌러주시고, 어, 영상 마지막에는 특별한 선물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 예, 보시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우리 삼성전자 공매도 예, 세력들이죠. 자, 지금 얘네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자, 보시면 자, 어제 이틀 연속 백삼십만 주 예, 또, 어, 늘려주면서 하방 압력 강하게 놓고 있죠. 그죠? 다시 한번 요 상승 추세를 탈 수밖에 없는 시점에 들어선 걸 알고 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자 아주 소량, 아, 소량은 아니죠. 한 오십만 주 정도, 예, 또 공매도 쳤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적정한 시기에 다시 한번 공매도를 가하려고 지금 간을 보고 있고 실제로, 예, 공매도 하고 있죠. 자, 분명하게, 어, 약하지만 하방 압력을 가해주는 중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은 패턴이 똑같아요. 그죠? 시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자, 이렇게 삼백칠십만 주 가량을 삼 일간 늘려주면서 하방 압력을 강하게 넣고, 자, 지금도 어떻습니까? 지금 이틀 연속 팔십만 주, 자, 오십만 주, 그죠? 이렇게 이틀 연속 또 하방 압력 가해주는 중입니다. 자, 이처럼 이렇게 삼성전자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고점을 찍은 후에 잠깐 주가가 내려올 수는 있는데, 자, 총 누적 순매수 보시면은 여러분 정말 엄청납니다. 아직도. 그죠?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 어떻습니까? 기관들 지금 외인들 지금 다시 순매수하고 있거든요. 그죠? 보시면 지금 엄청난 양의 매수세를 볼 수 있습니다. 엄청 강하게 매수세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이런 외인과 기관의 어, 매매 동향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또 좋은 대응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꾸준한 수익까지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처럼 외인이 어, 매도를 했다가 다시 이제 기관과 개인이 이렇게 다시 물량을 다 받아냈죠. 그죠? 자, 하지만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또 주가가 끌어올라간 게 결국은 외인과 기관이 다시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투매에 우리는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죠? 지금 아침이라서 <laughs> 제가 지금 발음이 계속 꼬이네요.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결국에는 자, 중요한 게 뭐다? 요 외인과 기관이 어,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를 변화시키기 위한 뭐다? 바로 전술적 매도라는 거 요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게 있죠. 자, 뭡니까? 바로 뭐죠? 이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십 일간 매매 동향을 볼게요. 보시면 지금 주요 증권사들 순매수가 진짜 엄청납니다. 그죠? 자, 골드만삭스도 있고 모건스탠리 보시는데 결국에 요 세력들도 우리 삼성전자가 결국 오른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하고 있고 공매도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주의해서 보여야 될 게 뭐냐면 골드만삭스. 이게 뭐다? 바로 우리 삼성전자 최대 공매도 보유 증권사입니다. 그죠? 자, 최대 공매도 보유 증권사고 얘네가 특이한 게 뭐냐? 바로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 차례 이렇게 큰 급등이 어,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우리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자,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네 같은 이제 외국계 증권사 매매는 주가를 크게 밀어내리는 이런 목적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떤 목적이냐? 바로 단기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예, 주가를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거래를 반복을 해요. 그러다가 한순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쓴다는 거죠. 이것처럼요. 자, 오늘처럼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한순간에 예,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단기 매도세를 활용하는 뭐다? 이 증권사 움직임에 절대 흔들려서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차트를 다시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번 주, 이번 주 장부터 이 외인과 기관들을 움직이면서 분명한 방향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동안 다른 변동성을 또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순간의 방향성으로 자, 요렇게 등락이 반복을 하고 우리는 요 등락을 이용해서 뭐다? 외인과 기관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상승할 때 여러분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거든요. 이렇게 N자, 그죠? 여기 N자, 이렇게 N자를 그리면서 등락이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저점 매수와 고점 매수 반복으로 수익을 어떻게 한다? 바로 극대화해보자는 겁니다. 자, 상승 추세는 이렇게 늘 등락이 반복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등락이 반복되고 그 끝에는 뭐가 나온다? 바로 뭐가 나온다? 대시세가 나옵니다. 네, 우리는 그 전에 요 매매, 매매를 통한 수익성 극대화를 노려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매매하는 집단이 어디예요, 여러분? 자, 어딜까요? 앞서 말씀드렸죠, 제가? 자, 바로 외인과 기관입니다. 외인과 기관은 이런 식으로 지금 매매를 진행하면서 절대 손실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끌어가는 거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매매법을 배워야 됩니다. 자, 이게 수익성이 얼마나 벌어지냐? 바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수익성을 삼 퍼센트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 이게 결국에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벌어집니다. 만약에 이십 퍼센트라고 치면은 결국에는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게 요약을 하면은 결국에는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수익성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방식이냐? 바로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뭐다? 고점 매도 저점 매수 방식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외인과 기관은 절대 손실을 보지 않거든요. 이게 무적의 매매법입니다. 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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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잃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은 이 고도저수 매매법을 어떻게 한다? 바로 배워야겠죠. 제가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여러분 휴대폰 모두 가지고 계시죠? 제 개인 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자, 여기로 뭐라고 보내느냐? 바로 삼성. 네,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사인까지 실시간으로 큰 수익 맛볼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자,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여기를 삼성이라고 지금 바로 빠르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제가 이거를 어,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방송 놓칠 일 전혀 없죠. 그리고 신호 타점 놓칠 일도 전혀 없습니다. 왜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리고 어, 업무 중에서도 바로바로 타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절대 여러분 이거 놓칠 일이 없겠죠. 그죠? 계속 여러분들 뭐 방송 놓쳤다, 신호 놓쳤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셔서 제가 이렇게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걱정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그리고 수익 나시면 수익 인증 정도 어, 저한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는 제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고, 아, 근데 간혹 뭐 이렇게 혹시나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저한테 항상 답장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답장은 따로 안 해주셔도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답장해 주시면 계속 누락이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나 내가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바로 누락이라고 보내주세요. 누락. 네, 누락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지금 누락되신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연락드리는 거는 어, 단체로 문자 연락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간혹 뭐 감사하다고 기프티콘도 보내주시는 분들 계세요. 기프티콘 이런 거는 제가 너무 많이 받아서 이제는 예, 받지 않을게요. 그거 저 이제 받으면 안 돼요. 불법입니다. 저 잡혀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제가 바라는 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 마음만 받겠습니다. 저는 바라는 거 없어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죠? 이 제 방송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어, 돈이 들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냥 여러분 영상 보고 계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근데 간혹 몇몇 분들께서 아니 윤선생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혼자 다 해먹지 뭐 이렇게 남들 퍼주냐, 네가 자선사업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여러분 맞는 말씀이에요. 맞는 말씀입니다. 저 혼자서 충분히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옛날도 그랬지만 요즘 장은 특히나 혼자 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절대 혼자 못합니다. 그리고 어, 사실 좀 창피한데 제가 주식으로 초반에 아무것도 모를 때 대차게 말아먹고 좀 큰 빚이 생겼습니다. 한 사억 정도 생겼거든요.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굉장히 힘들었고 주식에 대해 알려주신 분이 그때 단 한 분도 계시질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서러웠고, 그래서 제가 이 악 물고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겁니다. 네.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방송을 계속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부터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은 혼자 살 수는 없습니다. 그죠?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주식 절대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움 요청하셔도 <laughs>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연락을 이십사 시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 외출하실 때 요즘 너무 춥잖아요. 예, 따뜻하게 옷 갖춰 입으시고 건강관리 잘 하세요. 여러분 건강해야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했는데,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많은 라이브 방송 중에서 또 제 방송을 지금 무려 삼백 분 넘게 시청을 해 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후원도 계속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십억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옆에서 정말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깜짝 선물을 이렇게 방송 맨 뒤에다가 준비를 했어요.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누군가한테 손 안 벌리고 하기 위해서 지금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아까 채팅에도 보니까 윤 선생님처럼 전업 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실전 주식 비법, 이건 꼭 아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 이런 걸로는 꾸준한 수익을 절대 만들어 갈 수가 없어요. 최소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이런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분석을 통해서 좀 더 확률이 높게 진단을 해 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그래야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또 그런 고점에서 위험한 구간들을 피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나만의 매매 기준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지금 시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무기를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건데, 서점에 나와 있는 그런 책들 보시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거기 있는 내용들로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제 전문가들도 자기만의 매매 기법 그런 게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밥줄이에요. 그래서 또 공유하기를 상당히 꺼려 하는데, 저는 전업 투자를 하다가 많은 분들께 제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이제 방송으로 전향을 했기 때문에 이게 썩혀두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 방송 맨 뒤에 깜짝 선물을 준비를 했는 거고요. 지금 급등 전에 발생할 패턴들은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뭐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이런 거는 진짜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그래도 우리가 이런 흐름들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 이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당연히 또 매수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 있는 방법, 방법을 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들이라던가 추세 전환 구간을 예, 확인하는 방법들, 이런 추세 전환 신호들 같은 경우에는 오르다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 중에 하락 중에 추세 전환의 시작, 시작이 되는 신호들이 발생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맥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타 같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을 누가 빠르게 찾아내느냐, 지금 이 시간의 싸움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하는 시그널들이 발생을 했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할 수 있도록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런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만드는 방법은 또 공유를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급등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가는지는 절대 공유하지 않죠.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세팅해서 어떻게 흐름들을 잡아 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째 시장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런 검색식만 제가 또 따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 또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 매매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 경우에는 자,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윤쌤 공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백억 만드는 실전 주식 비법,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이 귀한 파일을 무료로 조건 없이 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녁에 오 분만 투자해서 꼭 시간을 한번 내보세요. 오 분씩만 여러분들께서 시간 내서 어 적어도 십오 일, 네, 십오 일 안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최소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객관적인 시야가 분명히 넓어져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꼭 찾아가셔야 돼요. 받아가시라. 문자 꼭 보내시고, 이거 절대 다른 데서는 공개하지 않는 건데 뭐 여러분들 우리 소수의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 받고 큰 돈을 버셔야 됩니다. 돈 버셔야 되고 우리 같이 공부하고 투자해 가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지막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매수 매도 타점 꼭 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